여기 혜화 전철역에서 일본 출구로 나오면 음. 낙산 쪽으로 간다고. 문화예술의 메카인데 대학로 혜화동. 오늘 그 혜화동 우리가 가는 데가 어디지?
이화장.
이화장에 어, 오늘 다큐의 목적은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운동을 이야기하는 건가?
만 어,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정신.
독립정신.
우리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사 중에 인물 중에 오늘은 이제 이승만 전 대통령을 찾아가는 길이네.
어,
발자취를 찾아서 우리가 지금 이화장을 가고 있는데 골목길로 들어왔습니다. 이승만 전 대통령께서는 우리 그 암울했던 일제시대에 우리가 지금 길을 못 찾듯이 <laughs> 앞으로 나가는 길이 얼마나, 그래서 금방 골목길을 돌아서 왔는데 그 우리 일제강점기 동안 독립운동 하시던 분들은 어, 나라의 미래가 보이지 않잖아. 그런데 이승만 전 대통령은 어, 신문도 발행하시고, 신문 뭘 발행하셨지? 소식이나 정보, 언론을 중시 여겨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독립심을 고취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기로는 미국에서 라디오 방송도 하고, 여긴 뭐 저기 길이 잘 닦여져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길을 모르면 헤매는데 이렇게 넓은 길을 놔두고 우리가 저기 골목길을 왔단 말이야. 그, 그 일제강점기 때 우리가 얼마나 길을 못 찾고 헤매일 때 그 적어도 이승만 전 대통령은 확실한 길을 알고 있었다는 거지. 이야, 좋은 선물을 받아요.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해방되고 귀국을 하셨잖아요.
예, 예,
거처할 데가 없어서 맨 처음에 처음은 얼마간 그 조선호텔에 계셨다고 합니다.
예.
조선호텔에 계시다가 일단 미 군정이 시작돼 있고 우리는 건국을 준비하는 기간이에요.
예.
삼 년 동안에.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와 같이 도남동에 예. 도남장이라고 이름이 붙어진 그 넓은 집이 있었는데 거기 주인이 집 한 채를 내줘서 거기서 이제 건국 운동을 한 거예요.
음.
사람을 맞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했었는데 에, 나중에는 어떤 이유로 또 이제 집을 좀 비워달라 그래가지고
음. 음.
예.
마포의 마포장이라는 곳을 갔나 봐요.
아, 예.
음,
근데 거기 쪽에 이제 그 혼란한 시기에 저격을 받을 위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또 많이 좁기도 하고 많이 해가지고.
음, 예.
그래서 사십칠 년, 사십칠 년 그 시월에 이제, 에, 이곳에, 에, 주인을 포함한 서른세 명이 돈을 모아서 이 집을 사서 기증한 거예요.
예.
어, 의미가 있는 장소네요.
예, 그래서 이제 한두 명 했으면 또 모르겠는데, 예, 서른세 명이나 돼서 또 이렇게 뜻을 모아서 이제 기증한 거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이승만 대통령의 소유가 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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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지금 사후에 이제 후손이 여기 사세요.
예.
아, 예.
어, 직접 거주하세요?
지금
예, 그래서 여기에 지금 기거하고 계시거든요.
음, 어, 그러시구나.
어, 아드님, 며느님, 그 다음에 이제 손자.
아, 아주
예. 어, 그러시구나.
그래서 이제 그 아드님 되신 분도 이제 구십삼 세예요. 예, 연세가 많으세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국가문화재로 지정이 됐죠. 그 사적으로 지정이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 대통령이 이제 사저죠, 사저.
사전.
음,
사십칠 년에 들어와서 사십팔 년에 국회의원이 되고, 또 제헌국회에 구성이 되면서 국회의장이 되고, 제헌국회에서 간사로 뽑았던 대통령이 되시고, 그래서
예. 예.
음.
초대통령이 되셔가지고, 저 작은 건물에서 저기 의미 있는 건물인데요.
예. 조, 조, 조금 가보,
저기서 국무위원들, 어, 장구 초대 내각을 임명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당시 사회 제헌의원, 제헌 의원들이 조각당이라고 설립하였습니다.
예. 어, 어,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 되시고는 이제 그 청와대죠. 과거의 경무대인데,
예, 예.
예.
경무대 대통령이 십이 년 하시, 십이 년 하시는 동안은 사저니까 가끔
예.
예.
이제 산책을 나오셨다고 합니다.
예.
관리 주고.
요 뒷산이 낙산인가요?
낙산이에요, 낙산.
음,
낙산이죠? 예, 예. 야, 경관이, 경관이 대단하네요.
자연경관이죠, 뭐.
예, 자연 경관이죠.
예, 가꾸진 못하고.
암반으로 돼 있어서. 예. 음.
대지는 이제 천팔백 평입니다만은 바위가 많아요.
예, 예, 예.
그래서 평지화되지는 않죠.
예, 예, 예. 뭐, 천혜의 뭐, 자연이죠. 오히려 더 평지보다도 더, 그죠? 예.
좀 더 잘 가꿔야 되는데.
주, 주, 주위가 제일 저거였구나.
예.
그죠?
아, 그럼 요, 저 건물에서 조각을 하셨다고요?
네, 여기. 그렇습니다. 이제 가보시죠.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떨어진 거거든요.
아, 암벽 여기서.
예. 그래서 이게 저 위에 있는 암벽 다시 떨어지는 확률이 있고, 저기 담벼락에 도 많이 균열이 있고요.
어, 예, 예,
붕괴대 많이 돼서 좀 위험하고.
예, 예. 요, 요, 요 건물은 다른, 예,
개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 위에도 보셔도 바위가 지금 상당히 있는데 위험하게 지금 들어서 있죠.
예.
요 바위도 이제 굴러 떨어진 거예요, 저 위에서.
근데, 오, 그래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위험해서 위험한 부분이 해소가 되지 않으면 개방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고요.
예.
이 건물도 휘었죠, 우측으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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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휘었습니다, 실제로. 예.
기울었습니다.
아니, 그럼 처음에는 이 건물만 있었나요? 이 넓은 땅에?
아, 이 건물하고 저, 저 두 개 건물.
아, 두 개 건물이.
네.
예.
대통령이 들어오시면서 이 건물을 지었다고 해요. 사십칠 년에.
예, 예. 아. 아, 이, 내각을, 내각을 짰다, 이곳에서.
내각을 딱, 예, 예, 저거, 예.
예, 아. 초대 내각이네요. 그죠? 우리나라?
초대면서도 건국 내각이죠.
건국 내각이네요.
예.
아, 건국 내각의 산실이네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내각을 짰으면 처음에 짠 건 초대거든요.
이야. 예.
이승만, 윤석열 정부에.
예.
각 정부의 초대 내각은 있고 다시 개각은 되니까. 근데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붙이고 첫 번째 내각이니까, 예, 의미가 더 있죠.
예. 아. 예, 예, 예. 예. 그야말로 초대 내각이네요.
예, 건국 내각.
건국 내각, 초대 내각. 야.
건국 초대 내각.
건국 초대 내각. 요거는, 여긴 평수가 한 이, 오 평이에요, 여기가?
한 오 평 됩니다. 예.
야.
그래서 이제 여기 벽에 걸려있는 사진이
예.
여기서 그 면담을 통해서 어, 임명된 초대 내각입니다.
아. 예, 예, 예. 아, 저 사진이요?
예, 저 사진에 있는 분들이.
음. 이범석 국무총리.
예, 이인 법무장관 뭐 이런 사람들.
예, 여기 연세 많이 드신 분은 이시영 부총리, 부통령, 예.
이시영 부총리, 부통령, 부통령, 예.
음.
돼가지고 풍화장이고요. 예.
아,
단단하지 못하고 예. 계속 모래가 돼요, 이게.
예, 예.
그러다 보면 여기서 이제 균열이 가서요. 갈라지고 떨어지고 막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더 위험한 거거든요.
예, 풍화대, 송화대 가지고.
높으니까 이렇게 보이죠.
예,
서울대병원 본관이 이제 서울대병원이잖아요.
예,
아, 저게요?
예.
예.
어, 네, 이쪽 이렇게.
청와대가 어딘가요?
청와대 여기서 안 보이죠.
아, 여기 산 넘어. 예. 그러면은 여기가 조각당이고,
예, 여기가 이제 조각당. 이건 나중에 그 명명한 건데,
예, 아, 나중에 명명한 거죠. 예.
대통령이 들어왔을 때는 조각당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은 사람들을 만나는 이제 차 마시고 그런 정도의 공간이셨나요? 아니면 그럼 여기서 주무시기도 하셨을까요?
여기서는 별채 형태고요. 아니, 아니죠.
그렇죠. 산, 손님 만난 사랑채 비슷한 역할을.
예. 예, 지금 이제 저 디귿자 건물 저거죠? 저 칠십 평인데, 저기서 보이는 저 소다, 소나무 밑에 코너 있잖아요.
예, 예, 예. 칠십 평. 예, 예, 예.
코너가 그저 대통령의 서재, 집무실이었어요.
예, 예, 유리, 유리창 기- 옆으로, 예, 예.
예, 예, 집무, 여기 코너에 집무실이었어요. 그러니까 저기서 이제 집무를 하시다가 중요한 말씀들 나눌 때는 이쪽으로 옮겨서, 어, 여기서 이제 말씀을 나눴다고 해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두 건물만 있었는데, 예, 일단은 그 건국 지도자니까 경호, 홀, 혼란한 시기잖아요.
음, 예. 음, 그렇죠. 예.
경호 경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요, 요 앞에 있는 건물 있죠?
예, 경호실이 또 있어야 되고.
요 건물을 이제 사십칠 년에 들어오면서 지었다고 해요.
예, 예, 예. 예, 경호실로, 예,
그래서 앞에는 사무실이고 뒤에는 숙소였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팔십오 년도에 저 앞에 있는 건물인데 이 건물이 추워요, 한옥이요.
아, 춥죠. 예, 예,
예. 이제 프란체스카 여사가 대통령 돌아가시고도 이십, 이십이 년을 여기 살았거든요.
예. 예. 영부인께서,
예, 육십오 년도에 대통령이 돌아가시고 장례를 치르고 본국으로 돌아가셨대요.
예, 예,
예, 천구백육십오 년에요. 예.
예,
그러셨다가 천구백칠십 년에 대통령 미망인에 대한 처우 규정 그런 게 생겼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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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차 한 대, 그 다음에 운전기사, 생활비 얼마간 이렇게 줘서 그분이 다시 <clears throat> 영국 귀국을 해가지고, 어, 여기서 이제, 음, 칠십 년부터 사시다가 그전에도 살았던 거죠, 대통령.
예, 음, 예, 예, 그렇죠. 예.
사시다가 사-, 여기 이 집에 들어가신 거예요.
이 집에서요? 아,
저, 저, 저 건물에서 이제 여기서 천구백칠십 년에 귀국하셔서, 이제 들어오셔서 다시 여기서 파, 어, 칠십오, 칠십 년부터 팔십오 년까지 여기 사시다가 팔십오 년에 여기 집을 짓고
예, 칠십 년서부터 팔십오 년까지. 예.
여기서 돌아가신 거예요.
아, 아, 이쪽, 요 중간에 여기.
예, 예, 저 앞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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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건물에서 돌아가셨다는 거죠. 예. 음, 이렇게 후손들이 지금도 여기에 거주하고 계시고.
예, 저 앞에 사세요.
예.
뭐 진짜 뭐, 뭐 닮았죠? 약간
호랑이가 막 이렇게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자꾸 붕괴가 되는 부분들이 생겨가지고.
딱 동굴에 앉아가지고 이거 앉아 있는 거.
음.
이, 저, 저, 물 같은 거는, 아이고, 막 비 오고 그러면 물이 많이 내려올.
지금 여기 있는 소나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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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적송 두 개.
예, 예, 예.
이것도 전지를 못해가지고 상당히 이제 무게가 무거울 거라고요.
아, 그렇지요. 예.
그러니까 비탈길에 있어서 지탱하는데 한계가 있는데 아직은 버텨줬는데 그러지 못하면 저거 건물 피해가 되고 사람 다 다시 큰일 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백송인데 이거 백송이 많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성북동에 가면
이게 귀한 소나무 백송입니다. 예.
정부가 서울 올림픽을 열리는 거가 확정돼서 어, 정부가 이제 권장한 거죠, 개방을.
아, 올림픽 때문에 이제 권장을 개방을 해라.
네, 이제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제 지방에서도 올라오고 해외에서도 오니까 그래서 이제 대강 정비를 해서 이제 개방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아침에 문 열고 저녁에 문 닫고 아주 자유롭게 예, 개방을 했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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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 입장. 예,
그렇게 해서 쭉 뭐 수십 년 오다가 이천팔 년에
예, 예,
에, 숭례문, 남대문이 불이 났잖아요. 그 목조 건물이 뭐 한번 타니까 뭐 대책이 없잖아요.
아, 예, 예, 예.
아무리 교통 좋고 도심이라 하더라도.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그 이수 박사 이제 아드님 되신 주인께서 이렇게 기장 개방해서 어렵고 예약을 받자.
예. 예.
그래서 삼 일 전에 전화가 오면 예약을 받아서 단체나 개인이나 입장할 때 신분증 하나를 받았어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 나갈 때 돌려드리고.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다가 이천십일 년에 수해를 입었어요, 저희가.
예.
우면산 산세타 할 때, 예.
예, 예,
이천구 년 시, 칠월 이십팔 일인가 되는데, 저희들 내부에서 비가 많이 오면 땅으로 계속 들어가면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이쪽 바위, 안반이 있듯이 이쪽도 바위, 큰 바위가 있는 거죠.
예.
땅속에.
예, 예.
그러니까 흙이 계속 내려가다 보니까 쓸려가지고 저 뒤로 다 친 거예요.
아, 저 건물로?
네. 그래서 후면을 그 대통령 유품을 전시했던 거거든요.
예.
팔십팔 년부터.
예.
근데 그게 이제 많이 소실됐어요. 물이 막 들어가고 흙 먹고 물 먹고 막. 예.
아, 기념관이 그, 여기, 글로, 저기 물이 들어가 버린 거네요.
예. 아, 물, 흙, 물, 흙, 뭐 자갈 뭐.
흙이? 무릎까지?
예.
예.
그렇게 해서 그 행안부에 국가기록원이 있는데, 어, 국가기록원 그의 대통령 기록관이 있더라고요.
예.
대통령 기록관에 전문요원들이 오셔서 이걸 전부 이제 회수, 가져갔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일시 보관인 거죠.
예, 예.
저희가 이제 다시 저기 다 정비가 되면 다시 그 유품을 가져다가 전시를 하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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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쪽으로. 아, 네.
여기서 건물이 많이 휘었으면 딱 맞지 않습니다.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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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분이 잘 안 잡혀요.
음,
여기 보시면 유광 보이죠?
예.
쑥 들어갔어요.
예, 예,
이게 원래 금 가면 안 되는데.
예. 음. 아, 금방 비가 쏟아질 것 같으네.
예.
예, 예. 그래서 현재는 예약해서도 들어올 수가 없는 거네요.
아니, 저희, 저희는 지금은, 예.
그죠? 휴관을 한 상태네요. 그죠?
예, 예.
어떻게 보면. 예.
전 누가 좀 오기로 됐어서 그분들인 줄 알고 철문을 눌러.
음. 아,
아, 이건 사진이구나. 아, 그 사진.
음,
경찰 중에, 아, 서울청의 안보부서 예.
예.
책임자가 경무관이던데, 그, 경감경정, 경,
예.
정의부터 정강정자까지 한 이십오 명 왔었는데, 저 개방을 못하는데 경찰에서 고마웠던 게, 저게 수해를 입었을 때 태극기에 있어서 의경들이 한 오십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흙을 막 벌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그 안에 막 저 우리 부품이 있으니까, 예, 그건 찾아내느라고 여러 날 고생해 주셔가지고 경찰에 대한 고마움이 큰데.
그렇죠. 중요한 게 저게 예, 유실될까봐. 예.